어, 감사하게도 도시공간개선단에서 그 고가하부 프로젝트를 모아서 이렇게 전시 여러분들한테 선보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돼서 어, 너무 영광이었고요. 어, 코로나만 아니었더라면 정말 훨씬 더 잘 쓰였을 공간들인데 아직은 조금 아쉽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한남 뜨락이랑 그다음에 제가 뭐 그동안 진행하고 있는, 진행했던 또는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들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한남 뜨락인데요. 어, 이 한남 일 고가 하부인데 여기는 어, 아시다시피 이제 이태원의 끝자락에 있습니다. 행정구역은 한남동인데 그 이태원이랑 그 길 건너랑 어, 완전히 다른 분위기로 만들었죠. 이제 이쪽, 이게 이제 블루스퀘어고요. 즉 이태원 끝자락인데 그러다 보니 여기까지 사람들 발길이 거의 미치지 않았어요. 평소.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이천십칠 년, 아, 이천십구 년도, 어, 봄에 가서 찍었던 사진인데 이렇게 항상 썰렁한 분위기에 있었고요. 분위기를 이제 어떻게 바꿀까 이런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어, 이거랑 완전히 반대되는 그런 분위기를 한번 만들어 보자 이런 생각을 했었고, 어, 뭐 남산에 있는 그런 숲을 거니는 그런 느낌, 이런 느낌을 고가 하부에 만들어 보자, 어, 이런 생각을 어, 했습니다. 어, 이 공간을 이제 어떻게 채우느냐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고, 원래는 내부 공간 없이 전부 다 외부 공간으로 이제 만들려고 했었는데, 그래서 처음에는 스물네 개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어, 마지막에 이제 아홉 개로 끝났고요. 여기 세 개, 세 개, 세 개 끝났고, 이거는 화장실이랑 이제 카페가 됐습니다. 어, 사람들이, 어, 편하게 이제 몰려 들어와서 이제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좀 만들어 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각 그 꽃잎이라고 저는 불렀는데, 꽃잎 하부에는 그 전체가 이제 육 미터 지름이에요. 어, 꽃잎 하부에는, 어, 각기 다른 형태, 어쨌든 대지가 경사가 꽤 심하거든요. 전체가 한 구 미터 정도 경사가 지는데, 그 경사를 극복하기 위해서, 어, 상당히 여러 가지 이제 하부에 정지 작업이 필요했고, 계단식 벤치를 다양한 형태의 벤치를 이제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그 밑에 보시면 이제 이렇게 커다란 벤치도 있고 작은 벤치도 있고, 이제 단면으로 보시면 조금 더 쉬울까요? 예. 어, 이렇게 안으로 이제 파고 들어가서, 어, 이렇게 벤치를 이제 만들게 됐습니다. 이렇게, 아니면 또 이런 식으로, 음, 그런 식의 벤치가 있고, 이게 이제 꽃잎인데, 아, 지름이 육 미터입니다. 상당히 크죠. 그 다음에 하부는, 어, 삼십팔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래서 어, 커다란 이제 육 미터짜리 파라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재질은 지에프알씨로 되어 있습니다. 뭐, 뭐 쉽게 말씀드리면 그냥, 어, 뭐죠? 콘크리트, 하얀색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요.
어, 내부에 어, 이렇게 스틸 구조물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단단하게 잡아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차례대로 좀 보여드릴게요. 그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사진이랑 비슷한 각도인데 이게 이제 전이라고 하면은 어, 이게 이제 후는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전이라고 하면은 어, 후는 이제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전이라고 하면은 이제 후에는 이제 카페랑 어, 이런 화장실이 이제 들어갔고요. 육각형 모양에서 물론 이제 기능의 기능 때문에 뭐 만족시키 다 정확히 모양이 같진 않지만 육각형 모양을 모티브로 이렇게 만들어서 어, 카페는 상당히 작습니다. 열다섯 평짜리인데 그래도 뭐 사람들이 내부에 와서 되게 아늑하고 편하게 잘 즐기고 계시고요. 화장실도 뭐 나름 잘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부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제 계단 경사가 이제 심해서 어 뭐 어떤 건물을 넣게 되면 이렇게 계단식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여기도 어 뭐 버스 기다리는 사람들이라거나 아니면 잠깐 쉴 수 있는, 그래서 뭐 잠깐 기다리거나 누구를 만나거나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어, 내부 모습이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도 어, 낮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고, 어, 그 꽃잎이죠. 꽃잎의 뭐죠? 구멍이 이제 나 있는데 그 오프닝을 통해서 이제 빛이 나와서 어떤 남산의 이제 숲을 거니는 느낌 이런 걸 받는다고 하면은 어, 밤에는 약간 무슨 별빛을, 별빛이 쏟아지는 어, 그런 언덕을 걷는 느낌을 이제 받습니다. 음, 뭐 예상은 하긴 했는데 실제로 이제 구현되다 보니까 상당히 어, 여러분들이 어디서 느낄 수 없는 그런 공간감을 어, 만, 만, 어, 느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시면은 고가 하부라는 걸 잊어버리고 그냥 어, 어떤 별, 별마다 별빛이 쏟아지는 그런 언덕에 내가 뛰어놀고 있다 이런 느낌을 어, 받으실 수 있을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기회가 되시면 어, 꼭 좀 한번 가서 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죠. 저 개인적인 바람이지만. 그래서 가서 커피 한잔 하시고 뭐 시원한 커피 한잔 하시고 밤에 뭐 친구분들이나 여자친구랑 같이 한번 뭐 둘러보는 것도, 이태원의 밤을 즐기다가 끝에 여기서 마무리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예, 그래서 아까는 전이고요. 지금 이제 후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메종 드 그랑블루인데요. 뭐 이제 개인 작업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건 아주 길게 소개해드릴 건 아니고요. 제가 뭐 지금 한남고가 말고도 뭐 최근에 이제 진행했던 작업들 아니면은 뭐 진행 거의 막 끝난 것들 뭐 이런 거 위주로 한 네 프로젝트 정도 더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짧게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미지 위주로 금방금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이제 제주도에 있는 주택인데요. 제가 사실 주로 공공 프로젝트 위주로 하다가 거의 처음 개인 주택 프로젝트였어요. 근데 서귀포 남단에 있습니다. 이게 문섬, 밤섬 있고요. 너무너무 아름다운 그런 땅이었어요. 그래서 디자인 프로세스를 잠깐 보여드리면 주요한 어떤 방이나 거실, 테라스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매스에서 안쪽으로 이제 들이밀었고요. 이런 게 단순히 어떤 입면의 역동감 아니면은 볼륨의 어떤 아, 다양함을 주기 위한 거 이상으로 어, 저, 여름에는 이제 처마 역할을 하고 겨울에는 이제 햇빛을 안까지 쭉 끌어들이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음, 여긴 또 경관심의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경사 지붕을 이제 꼭 해야 됐습니다. 그래서 어, 경사를 할 거면 그래도 또 양쪽 방향으로 좀 다르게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하게 됐고요. 어, 그 다음에 창을 만들 때 최대한 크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쭉 찢었고요. 어, 벽 있는 데까지. 그래서 벽이 느껴지지 않도록, 벽이 떠 있게 느껴지도록 했고, 어, 아마 여성분들 중에는 이제 마스카라, 아이섀도우 하신 분들 계실 텐데, 그런 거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그 가-, 창을 좀 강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검은색 스틸로, 스틸 패널도 강조를 해서 훨씬 더 커 보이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됐고, 이건 뭐 전반적인 다이어그램인데, 어, 뭐, 그래서 완성된, 어, 모습입니다. 훨씬 더 커 보이게 했고, 어, 이 앞쪽에 있는 게 이제 제주 새로 싼 담인데 정말 잘 싸시더라고요. 제가, 저는 이제 원래 제주 돌담은 막 얼기설기 쌓는 건 줄 알았는데, 막상 가서 보면은 되게 정교하게 딱딱딱 맞춰서 싸시더라고요. 이 건물 안쪽에도, 어, 붙였어요. 제주석을 이렇게 쑥 들어간 부분은. 근데 거기는 또 이제 숟가락으로 쌌어요. 여기는 뭐 큼직큼직한 돌인데 거기는 되게 조그만 자갈들을 숟가락으로 시멘트 발라서 벽에다 이제 붙이는. 그래서 두 개의 켜가 느껴지면서 훨씬 더 좀 땅이 좀 넓어 보이는 효과를 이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 창 있는 데는 무조건 강조를 해서 크게 찢었습니다. 뭐 이건 내부 계단인데 건축주분이 전 세계에 돌아다니시면서 기념품 모으는 걸 되게 좋아하셔서 그거를 놀 수 있는 장소를 꼭 좀 만들어 달라 하셔서 그 계단 옆에 이걸 만들었고요.
어, 뭐 이제 올라가는 모습이고, 이제 카우치를 지금 놓고 계신데 여기 앉아서 이제 밖에 멍 때릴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여기 이제 공부, 아, 뭐죠? 서재라고 할 수 있죠. 보이시다시피 이제 코너에 있는 창상, 코너를 넘어가서 이제 창을 만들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영화를 보실 수 있는 그런 이제 공간도 이 층에 이제 만들었습니다. 이 층은 문을 열면은 이렇게 하나로 다 통합니다. 방 개념이 아니라 전체가 하나의 공간처럼 보이도록, 느껴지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것도 작은 프로젝트인데요. 대치일동 주민센터입니다. 이제 완성된 모습인데 찾아가는 동사무소 프로젝트로 이제 한 거고요. 근데 이제 내부 공간 정리를 하면서 어, 이렇게 U자형으로 어, 테이블을 이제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는 이제 세 가지 다른 방식으로 이제 앉는 그런 공간을 만들었고요. 의자. 그래서 완성된 모습은 이렇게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제 타임쉐어가 가능합니다. 아, 밤에는 이렇게 어, 민원대에 어, 그 스크린이 이제 내려갑니다. 그러면 이건 온전히 주민들이 와서 그냥 막 써도 되는 그런 공간이 되죠. 이 폴딩 도어도 열었다 닫았다 주민분들 마음대로 이제 하실 수 있다, 이런 개념이었고요. 한지로 작업하시는 작가분이 와서 이제 만드신 거예요. 전국에 있는 동사무소 중에 특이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 대치일동은 보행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여기 동사무소 지하에 그 독서실이 있어요. 근데 낮, 낮에도 여기서 공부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밤에는 뭐 셔터가 내려가면 어, 학생들이나 뭐 직장인들 와서 이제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이제 되었습니다. 음, 여기 데크 원래 주차장으로 이렇게 쓰였는데 없애고 주차장 대신에 이 데크를 새로 깔아서 내부가 이렇게 하나로 연결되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날씨는 열어놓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문을 닫았다가 열었다가 이렇게 됐습니다. 한양공고 도서관이고요. 이거는 이제 교육청에서 하는 꿈을 담는 교실, 꿈담이죠. 꿈담 사업 때문에 이제 하게 됐는데, 다 정리하고 이렇게 책을 읽는 영역을 여러 개로 이런 방식, 이런 방식, 이런 방식, 이런 방식 이렇게 나눠서 영역을 이제 구획을 해줬습니다. 이미 조명하는 방식이나 마감재, 앉는 방식, 공간을 점유하는 방식을 다 다르게 하도록 그렇게 만들었고요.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그런 원목으로 만든 테이블이고요. 내부는 다 자작나무입니다. 그래서 총 열두 개의 공간이 있는데 한 명 또는 두 명이 이렇게 앉아서 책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뭐 앉아서 보고, 그 약간 길을, 책 속에서 길을 읽는다 뭐 이런 느낌을 이제 받았으면 해서 책장 사이사이를 이렇게 다니면서 책을 읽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었고요.
어, 예, 이렇게 되고, 예, 그 다음에 이건 이제 구름방이라고 하는데 정해진 용도가 없어요. 그냥 제가 상상하기로는 애들이 코 박고 앉아서 공부하는 게 도서관이 아니라 이제는 서로 이제 어떤 교류하는, 뭐 소근소근 좀 떠들 수도 있겠죠. 그럴 수 있는 공간이 많이 만들어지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해서 구름방이라는 컨셉으로 만들었고요. 이것도 상당히 좋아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인데요. 여담제라고, 어, 십칠 년부터 시작해서 상당히 많은 시간과 노력과 이게 들었던 프로젝트고, 나름 뭐 성, 결과도 뭐 괜찮아서 이제, 어, 위치가 어디냐면 종로구 낙산, 낙산공원 자락에 있어요. 이게 한성대 입구 후문이고, 여기 창신동 요즘 많이, 얘기 많이 나오는데 그 사업의 일환입니다. 이것도 사실은 창신도시, 창신숭인도시 재생사업인가요? 그걸 때, 더 때문에 다섯 개 이제 주민 앵커 시설 만들었는데 그 중에 하나였고, 원래는 앵커 시설이었다가 지금은 사실 여성 역사 공유 공간 여담제로 어, 바뀌게 되었습니다. 용도가. 어, 원래 모습이에요. 이렇게, 어, 버려진 절이었는데요. 음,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지어졌다가 이제 이천사 년도에 벌-, 서울시가 이제 구입을 한 다음에 관리를 안 해서 버려졌었고요. 이건 이제 엄-, 어, 이게 낙산 근린공원이 바로 옆에 있는데 이런 옹벽이랑 이제 가로막혀 있었고요. 어, 이게 이제 밖에서 본, 낙산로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렇게 담, 주차장 담이 이렇게 가로막았죠. 여기 보시면 어쨌든 이렇게 주변과 단절된, 고립된 그런 모습입니다. 이게 모습인데 이게 뭐 대웅전이고 이게 산신각이고 이쪽에 이제 명신초등학교 있고 비우당이라고 이수광, 지봉예술스님 이수광 선생 생가, 그 다음에 자주동샘이라고 정순왕후가 단종이 빈데 여기서 이제 염색을 해서, 어, 그 여인시장에 가서 이제 팔았다 이런 설화가 있고, 거북바위는 이것도 이제 정순왕후에 얽힌 설화인데, 어, 단종이 가면서 그 거북이를 타고 이렇게 가는 모습을 그리워하면서 눈물을 흘리다가 나와서 보니 거북바위 이렇게 크게 봤다고 합니다. 근데 원래 거북바위는 엄청 컸는데 창신동이 다 폭파하고 지형이 바뀌면서 되게 많이 쪼그라들었어요. 이제 완전히 주변이랑 막혀있죠. 옹벽이고 이쪽 막 거의 한 이십 미터 되는 낙차가 있고 여기에 이제 아파트 있고 담장 있고 불법 점유하고 계시고 아까 말씀드린 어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바꿨습니다. 어, 최대한 공원이랑 이제 연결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산신각을 헐고 거기 엘리베이터랑 뭐죠? 그 계단실을 설치해서 아래까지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하였습니다. 그다음에 아래 주차장인데 주차장도 공원이랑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여기가 옹벽이 크게 있었죠. 그거를 없애고 자연스럽게 자연지형을 최대한 회복했습니다. 그래서 도로에서 보면은 이렇게 단층짜리 되게 그런 건물인데 그 뒤에서 보면은 여러 개의 레이어가 겹쳐진 이런 아주 뭐 흥미로운 공간을 만나게 됩니다. 예, 이게 이제 최종 그 심의 때 아마 제가 구청장 보고 때 만들었던 자료고요. 그 다음에 이게 최종 완공된 모습입니다. 거의 뭐 비슷하죠. 예, 최대한 비슷하게 가려고 무지 많이 노력을 했고요. 짧게 얘기하면은 인테리어까지 다 하게 됐습니다. 근데 원래 여기가 막혀있는 지하의 음습한 공간이었는데 이걸 뚫어가지고 계단식으로 만들어서 뭐 다양한 뭐 lecture나 뭐, 뭐 이런 놀이 이런 것들 아니면 뭐 서가로 쓸 수 있게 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위에서 본 모습이고, 예, 도로에서 보면 이렇게 보이고요. 이제 옆쪽에서 본 모습이고, 어, 카페 내부 모습입니다. 여기도 원목 테이블 넣었습니다. 여기도 폴딩 도어를 달아서요. 어, 열었다 닫았다. 평생 카페처럼 쓰다가 주민들, 어, 어떤 세미나를 한다거나 아니면 주민들이 쓰실 때는 이제 닫아서, 어, 또 이렇게 공간을 분리시킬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이게 이제 계단실 모습입니다. 하얀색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거북 서가인데 거북바위 대신에 이렇게 서가를 만들었습니다. 각기다란 이제 컬러풀한 플렉시글래스를 다 끼워서 이 위에 단청이 있거든요. 단청하고 좀 대응하는 그런 느낌을 좀 만들었고요. 이 빛이 들어오면은, 어, 상당히 특이한 공간감을 만듭니다. 빛이 여기저기 반사되면서 약간 몽환적인 그런 느낌도 만들고요. 이게 밑으로 내려가서 내려가는 모습이고요. 예, 좀 뭐 아까 사진이고, 어, 그 다음에, 예, 아까 말씀드린 이 단청이 화려하죠. 요 밑에서 뭐 유리창을 이제 뚫어놨거든요. 그래서 이 단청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달려있는 그 플렉시 글라스들에서 나오는 그런 불빛들도 같이 이제 보실 수 있고요. 아, 예. 뭐 이렇게, 요게 또 좀 더 잘 보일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최대한 옛날 모습을 살리려고 했어요. 털어내다가 깔끔하게 정리 안 된다 이렇게 그냥 남겼습니다. 한옥이 무너질 수 있다 그래서 그냥 되는 데까지만 했고요. 여기도 원래 모습인데 이게 무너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하나하나 그려서 다시 만들었고, 여기도 원래는 이런 담장이었죠. 시멘트 블럭이었는데 여기도 이게 또 공사하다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새로 만들면서 조금 디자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약간 저녁 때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아까 보여드린 그 거북바위 있는 마당에서 보는 한옥 모습이고요. 원래는 아까 이렇게 커다랗게 옹벽이 있었죠. 그 옹벽 대신에 자연석으로 경계를 처리해서 아, 이제 하나의 공원처럼 느껴지도록 만들었습니다. 어, 마당에서 본 모습이고요. 불교색이 들어간 부분은 여기도 만자가 있었는데 그런 거 없애고 여기도 다 까맣게 이제 칠했죠. 그래서 최대한 살려서 가져가는 방향으로. 그래서 이것도 아마 어디에도 없는 그런 아주 특이한 하이브리드, 이제 이상한 건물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이제 이게 마지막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제가 최근에 완공하고 오월 달에 이제 오픈, 정식 오픈 예정입니다. 여기까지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